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아침에 우리 같이 말씀 잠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 보겠습니다. 어, 이십일 절부터 몇 절 보겠습니다. 음, 이제로부터 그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거기까지 보았습니다. 어, 예수님이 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어, 가장 사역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물론 이거는 이제 요 앞에 나오는 어, 베드로와 함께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냐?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다라고 고백했을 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다는 거예요. 제자들 생각에는 죽지 않고 쭉 그냥 사셨으면 좋은 거예요. 자기들과 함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그냥 계속해서 어, 떡이 필요할 땐 떡을 나누고, 병든 자가 있으면 병자를 치료하시고, 귀신 들린 자 있으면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죠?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을 쭉 말씀하시면서 그 가운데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것을 제자들은 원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가지고 뭐 하냐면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물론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과정만 아니고 그 앞에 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에게 많은 고난을 당하시죠. 어, 원래 죽음 앞에는 항상 고난이 있는 거예요. 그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 죽은 다음에 부활의 생명, 부활의 영광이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영원한 생명, 참 생명은 뭘 통해 얻느냐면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다. 그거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생명을 얻지 않는다. 예수님이 육신을 이 땅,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가 하나님의 영원한, 영원한 생명, 하나님 부활의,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은 반드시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이후에 주어지는 것이다. 얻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뿐만 아니고 어, 결국 예수를 믿는 사람, 따르는 사람, 제자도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그런 거죠. 예수 왜 믿냐 그러면, 예수 왜 믿냐 그러면 이 땅에 잘 살기 위해서 믿어요? 물론 그걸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이 땅에서 영원토록 잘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말하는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 땅에서 건강하고 부유하고 높은 존귀와 그 다음 또 권세를 누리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이건 아니거든요. 그럼 뭐냐 그러면 영원한 생명, 그 생명 얻기 위한 것이잖아요. 영원한 생명, 생명. 만약에 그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지 않는다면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이 사실은 잠깐이죠. 잠깐. 오래 살면은 뭐 백 년, 아니 그 이상 백이십 년, 백오십 년 살 수 있나요? 저는 이제 웃으면서 농담 삼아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니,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훌륭한, 음? 애굽에서 구원하는 모세가 백이십 세까지 살았는데, 아, 나도 그만큼 살아야지 웃으면서, 아이고 모세 형님만큼, 모세 선지자만큼 살아야지, 나도 그만큼 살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농담 삼아 우리 마음에 좀 소망이 있을지 모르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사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불가능하잖아요. 혹시 누가 그렇게 백이십 년 살았다 한들 그게 그 만년 끝에 가서 살면 목숨은 유지할지 모르지만 살았다고 삶의 어떤 의미나 어떤 것을 부여할 만큼은 안 되잖아요. 아무리 큰 소리치고 아무리 똑똑한 것처럼 보여지고 아무리 뭘 잘한 것처럼 보여줘도 시간이 지나면은 흘러가는 거잖아요. 흘러가는 거예요. 제가 그냥 혼자서 혼자 계산을 하면 이런 거예요. 혼자 계산하면 이렇잖아요. 보세요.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백만이라 그래요. 오천백만. 오천백만이 그냥 단순히 그냥 쭉 평균을 쳐가지고 오천백만 명이 어, 백 세까지 산다 그러면은, 백 세, 평균 백 세까지 산다 그러면은 일 년에 몇 명 죽어요? 오십일만 명이 죽는 거예요. 오십일만 명이. 팔십 살까지 산다 그러면은 평균 팔십 살 산다 그러면은 일 년에 육십만 이상이, 육십사만 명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육십사만 명이 죽고 쭉 지나가야 백 살까지 사는 거예요. 그럼 자 보세요. 금년에도 뭐 몇 명인지 잘 모르지만, 음? 잘 모르지만 그냥 평균 쳐가지고 한 육십만 명 죽은 거예요. 세상 떠나고 죽은 거예요. 뭐 이런 일 저런 일, 뭐 사고로 아니면은 뭐 질병으로 아니면 코로나로 어쩌고 저쩌고 떠더라도 평균 치면은 육십만, 육십 몇만 명 죽은 거예요. 그 중에 보면은 예수를 잘 믿던 분도 돌아가시고 예수를 잘 안 믿던 분도 돌아가시고 그 다음 악한 사람도 돌아가고 여자도 남자도 할 것 없이 그 속에서 예수 왜 믿냐 그러면은 이 땅에 영원히 살겠다는 게 아니고 참 생명 얻는 거잖아요. 생명 얻는 거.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걸 왜 믿는 거 아니에요? 그, 그것 때문에 믿는 거죠. 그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럼 예수를 참 믿는다, 진짜로 믿는다. 조금 더 나아가서는 말이 약간은 다르지만 정말 잘 믿는다. 그럼 뭐예요? 생명 얻기 위해서 믿는 거죠. 생명 얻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뭐냐 그러면은, 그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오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오늘 성경에서 뭐냐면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셨듯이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셔서 생명을 얻으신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생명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어떤 길을 간다고요? 똑같이 예수님 가신 길을 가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그게 생명의 길이에요. 그게 생명의 길이에요. 근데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자기를 내려놓는 것이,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이 생각하면은 끔찍해. 생각하면은 자기를 부인한다? 자기를 다 내려놓는 거잖아요. 자기 부인이란 것은 자기 생각이나 자기 주장이나 자기 뜻이나 자기 의지, 자기의 계획, 이런 것들을 포기하는 거예요. 어쩌면 자기 육체적인 안위, 육체적인 편안함을 포기하는 거예요. 뭘 위해서요? 생명 얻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이 온천을 얻는 것처럼 보이지만 온천을 얻고도, 자기 원한을 얻고도 생명 잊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 없잖아요. 아무 소용 없잖아요. 내가 뭘 좀 얻었어. 돈을 좀 얻었어. 권세를 좀 누려봤어. 지식을 좀 얻어봤어. 권세를 누려가지고 자 높은 자리에 앉아봤어. 근데 그게, 그게 자기에게 영원히 주어지나요? 자기 건강이 영원히 주어지나요? 자기 지식이 영원한 건가요? 내 아름다움이, 아름다움이 영원한 건가요? 그거는 영원한 게 아니죠. 그래서 지금 얻고 싶은 거, 지금 얻고 싶은 거죠. 내 몸이 좀 불편하면, 몸이 아픈 데가 있으면 지금 건강해지고 싶은 거지. 그 아픈 것을 좀 없애버리고 싶은 거지. 그게 영원히 없어지냐고요. 이 물질을 추구하는 그 현대사회에 물질이면 돈이면 다 되는 것처럼 보자면 물질 만능주의 사회에서 돈만 있으면은 다 될 것처럼 생각하고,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응? 난 돈, 나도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고. 여행도 할 수 있고, 맛있는 거 먹을 수도 있고, 병원에 가서 치료 건강할 수도 있고, 아름다운 여인을 취해가지고 더 행복할 수도 있고, 좋은 집을 살 수도 있고, 좋은 집 살 수도 있고, 뭐 돈이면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고 점점 점점 줄어진다고요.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돈이 있어도 할 수 없는 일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이거 그 특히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꼭 이제 우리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게 이거예요. 돈이면 다 되는 건데 내가 돈이 없어서 그래. 돈만, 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겠어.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요. 그래서 진짜 생명 얻는 길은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자기 십자가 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목사로서 예수 믿고 목회를 하면서 이런 일을 생각해 보는 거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건지 주님을 위한 건지 나를 위한 것인지를 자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게 어, 정말 주님 기뻐하시고 원하신 좋은 주님의 뜻인가 아니면 내 뜻인가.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가끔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 대화 속에서 그런 것이 문득문득 느껴지는 게 있어요. 겉보기는 정말 그 하나님의 일을 일인 것 같은데 가만 보면은 내 욕심인 경우가 있는 거예요. 내 욕심. 내 욕심. 어쩌면은 그 제가 목사로서 교회 부흥을 뭐 다 꿈꾸죠. 소망하고 교회가 부흥되지 않고 교인이 몇 명 안 되고 어려우면은 어떻게 보면은 목사로서 좀 창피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 죄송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또 여러, 여러 분들이 같이 기도해 주고 협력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좀 너무 미안하고 죄송한 부분이 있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교회가 좀 부흥이 돼야 되겠다. 어떻게 하든지 많이 좀 모여가지고 참 뭔가 참 하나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도 일도 일도 열심히 이런 일 저런 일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이웃에 도와주는 것도 하고 막 교육도 하고 막 다 하고 같이 어 성도들 같이 어떤 좋은 성지순례도 하고 여행도 하고 막 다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바라는 게 있잖아요.
그 자체가 죄악이라는 뜻은 아니고 죄라는 뜻은 아니고 내한테도 내가 볼 때 이게 이게 정말 내가 하나님 기뻐하신 하나님 영광 돌리를 하는 것인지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쫓아가는 것인지. 그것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건요, 어느 때는 내려놓지 못하면 이거 아니면 안 돼요. 꼭 해야 돼요. 하나님 이거 꼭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면은 하나님 기뻐하시면 하나님 야 이쪽이야 그러면 그래요? 내가 이제까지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달려온 길도 하나님 이쪽이야 그러면 아 그래요? 알았습니다. 수주가 막 가잖아요. 응? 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가는 사람을 보고 어떤 데는 야 저거 좀 이상하다. 좀 이상해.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이렇게 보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보세요. 열심히 이 예수 믿고 교회 생활하고 또 직장 생활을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직장 생활에서 어 시간 나는 대로 자기 몸으로도 봉사하고 물질 헌금으로도 섬기고 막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이십 년, 삼십 년 나이 중년이 됐어요. 사십 대, 오십 대 가지고 어떤 분들은 가만 기도하면서 내가 이렇게 직장 생활하고 혹은 사업을 하면서 집사, 권사, 장로로서 교회를 잘 섬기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하나님 자기 마음 속에 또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 뭘로? 저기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선교사로 부르신다. 이제까지 살아온 삶에서 지금 돌이키는 거예요. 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원하신다니까 나를 포기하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 보고 옆에서는 뭐라 그래요? 아니 지금 나이에 뭘 그렇게 하냐고 그걸 하냐고. 어? 당신이 하는 게 잘못된 거 아니잖아. 지금 이렇게 집사, 장로, 권사 잘하면 되잖아. 근데 왜 그쪽 그렇게 가려고 그러냐고. 왜? 아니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원하시니까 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원하시니까, 주님 기뻐하시니까 가겠다고. 나를 내려놓는 것이거든요. 나를 포기하는 것이거든요. 그게 내가 이 땅에서 뭘 많이 얻으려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그게 생명의 길이에요. 생명의 길. 생명의 길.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나를 부인하고 내 몫에 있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거죠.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지고 어느 길로? 세상적인 육신적인 삶에 보면 죽음의 길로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면은 살아요. 자, 지난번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것을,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죽은 자도 살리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진짜 믿는 거죠. 다시 십자가에 내가 죽을 때, 나를 포기하고 나를 부인하고 내가 죽을 때 주님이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다는 걸 믿잖아요. 그거 믿어요? 그거 믿냐고. 그러면은 그걸 믿으면은 음, 모든 일에 예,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적으로 아멘 됐습니다. 알았습니다. 아멘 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어. 그런 사람은 죽으라고? 미쳤어? 손해보라고? 내가 돌았어? 네가 포기하라고? 아, 이거 어떻게? 안 되죠. 못하죠. 어떻게 포기를 해요? 못하죠. 다시 한번 같이 말씀 나눌 거예요. 주님이 음, 이 땅에서 마지막 사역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아, 죄인들을 구원하시지만 예수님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 영원한 부활의 영광의 몸을 입으시는 거잖아요. 그 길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도 그, 그 길에 있어요. 그 길에 있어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그 길에 있다. 생명 얻으러 다른 데 찾지 말고 내 생명 얻으러 다른 데 찾아서 다른 데서 생명을 얻지는 못해, 못 찾아요. 없어요. 악한 사단은 자기가 악한 사단이 제시하는 그 길로도 생명 얻을 것처럼, 정말 기뻐하고 즐거운 것처럼, 행복 있는 것처럼 유혹을 하죠. 이제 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 것처럼 음, 유혹할 때가 있어요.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행복해야 될 거 아니야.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 사업에서 행복해야지. 행복하지 않으면 뭐 어떻게 살아? 행복이 있어야지. 행복해야지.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건강도 있으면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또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소속돼가지고 같이 취미도 해야 되고 막 하잖아요. 그게 주어지면 행복하고 그게 없으면은 불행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내 몸에 병이 들면 불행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돈이 없어서 정말 그러면 불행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내가 지금 가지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못 가져서 그럼 불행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가지고 싶은데 가질 수가 없어. 여러 가지 환경상 못 가져. 그럼 불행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불행한 건가요? 그거 있으면 행복한 건가요? 그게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건 아니고 정말 중요한 것은 내게 하나님의 영원한 참 생명이 있다. 내게 하나님 참 생명을 주셨다는 그것 때문에 그로 통해서 행복해야 되거든요. 약속받은 거. 약속받은 거. 그럼 우리는 왜 어떻게 사느냐면 그걸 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그 일을, 아, 이건 내가 꼭 해야 하는 일이 맞지? 하나님 내게 주신 일이지? 근데 내가 이 일을 해나가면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통해서, 그 일을 이루는 것을 통해서 행복을 느껴야 돼요. 음. 조금 그 신학적인 용어로 이야기하면은 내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가면서 사명 때문에 기뻐하는 것. 자, 가정에서도 내가 뭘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가장이 직장과 사업장에 가서 열심히 하루 종일 한 달 내내 수고해서 뭐 월급이든지 사업 이익이든지 가지고 와가지고 뭐가 하냐면 가족들에게 필요한 거, 아들이 학교 갈 때 돈도 주고 딸이 뭘 산다면 주기도 하고 부인이 살림살이 주기도 하고 가정에서 해놓고 어우 좋다, 야 좋다. 그거는 뭘 갖다 놨기 때문에 행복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행복한 거야. 몸이 좀 불편하지만은 불편한 몸으로도 일을 해가지고 뭔가 수입이 조금 생기면요, 내 불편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행복한 거예요. 행복은 소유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함께 더불어 사는 존재에서 오는 거죠. 주님과 함께 하는 그 주님과 함께하는 나의 삶에서 오는 것이지 어떤 소유, 환경에서 오는 건 아니거든요.
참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사는 것. 그 죽는 과정이 뭐라고요? 포기하는 것, 부인하는 것, 내려놓는 것. 그 과정을 지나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기쁨을 얻어야 돼요. 거기서 생명, 거기서 기쁨을 얻어야 된다니까. 거기서 생명 얻지, 그 구원, 기쁨과 행, 기쁨과 행복을 얻지 못하면은 사실은 다른 데서는 잠깐 동안 즐거움이나 잠깐 동안의 쾌락은 느낄 수 있어도 참 행복과 참 평안은 못 얻어요. 그 순간적인, 그 순간의 쾌락, 순간적인 즐거움은 있어도 참 행복은 없어요. 그래서 보통 얘기하죠. 월급 받으면 월급 받는 날만 기쁘고 즐겁잖아요. 그걸 즐기는 사람은 월급 받은 일주일 만에 그냥, 어떤 삼 일 만에 다 쓰면서 돈 쓸 때 신나는. 잠깐이잖아요. 지나면은 없어요. 그거. 없다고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 가장 귀중한 복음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 생명 얻는 길은 예수님 자신이 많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에 살아나시는 것. 제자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거기 생명이 있다. 거기 행복이 있다. 참 기쁨이 있다. 이 말씀. 우리의 기쁨도 우리 행복도 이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삶이 오늘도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내가 가지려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뜻에 따라서 내 거는 내려놓고 주님 주신 걸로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그 사람도 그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온 세상을 다 얻고도 생명을 잃어버리면 무슨 유익이, 유익이 있겠냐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서 나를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주신 생명 얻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참 기쁨과 거기서 즐거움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